자, 그 다음 질문 봅시다. 자, concepts are vital to human survival. 개념은 중요합니다. 인간의 생존에. 자, 그러나 we must also be careful. 우리는 또한 주, 조심해야 됩니다. With them, 그것들에. 어, 그것들에게 조심해야 됩니다. 왜? Because concepts open the door. 어, 이 개념은 문을 열어버리기 때문에 to essentialism. 본질주의로의 문을 열어버리기 때문에. 아, 모르, 뭔 얘기인지 모르겠어요. 자, Stuart Firestein opens his book. 자, Stuart Firestein은 그의 책을, 이게 책 제목이야. Ignorance. 이거를 엽니다. With an old proverb. 오래된 속담과 함께. It's very difficult to find a black cat in a dark room. 어두운 방에서 검은색 고양이를 찾는 것은 매우 어렵다. 가주어, 이건 진이죠. 미안. 자, especially when there is no cat. 특히 고양이가 있지 않을 때. 고양이가 있지 않는데 고양이를 찾는다고? 뭔 얘기인지. 이게 오래된 속담이래요. 자, this statement beautifully sums up the search for essence. 이 말이, 이 말이 아름답게 요약합니다. 어, 탐색. 본질에 대한 탐색. 아까 essentialism이라 그랬죠? 본질에 대한 탐색을 이 속담이 잘 표현해 준대. 자, history has many examples of scientists. 과학은 과학, 아니, 역사는 과학자들의 많은 예제를 가지고 있었, 있습니다. 어떤 과학자들인데 who searched fruitlessly. 자, fruitlessly 하면은 헛되이 어, 탐색, 탐구했다. Search for 하면은 무엇을 탐구하다. 자, 본질을 because they used the wrong concept. 그들이 잘못된 개념을 사용했었기 때문에. 음. 자, 그래서 to guide their hypothesis. 그들의 가설을 이끌기, 안내하기 위한 잘못된 개념을 사용했었기 때문에 헛되이 이 본질을 찾았었던 과학자들의 많은 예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Firestein gives the example of luminiferous ether. 자, Firestein은 발광 에테르의 예제를 줍니다. 음, 자, 발광 에테르가 뭐, 뭐냐? 동격이에요. 자, mysterious substance, 미스테리한 물질이야. That was thought to fill the universe. 그래서 be thought to, 뭐뭐하다고 생각되어진다. 채운다. 우주를 채운다라고 생각되어지는 미스테리한 물질인 이 루미 아, 발광 에테르의 예제를 줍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예제로서 자기의 말을 설명해 준다는 얘기죠. 자, so that 뭐뭐 하도록 어, light would have a medium. 이 빛이 매개체, 이럴 때 medium은 매체라기보다는 매개체 to move through.
통과해서 이런 식으로 해석해 주면 되겠어. 여기 전치사로 끝나는 형용사적 용법 많이 했었죠? I need a chair to sit on 이렇게. 자, 그래서 빛이 통과해서 움직일 매개체를 가지도록, 매개체를 가질 수 있도록 우주를 채운다라고 생각되어지는 미스테리 물질. 어, 이게 그 저기 발광 에테르래요. 어, 에테르 하면은 뭐 게임이라든가 뭐 환상소설이라든가 그런 데서 보면 뭐 에테르의 힘을 뭐 얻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오고 그러잖아. 어, 그 에테르를 얘기하는 거야. 자, the ether was a black cat. 에테르는 검은색 고양이였습니다. 라고 자, 파인스테인은 씁니다. 음. 자, 근데 여기는 그냥 삽입으로 들어가 주면 되겠고요. 그래서 그거를 도치를 쓴 거야. 음. 근데 보통은 인용구는 도치하고 삽입 도치는 잘 안 하는데 여기서는 지금 삽입을 도치로 이루어졌어요. 어, 그러니까 이런 거는 그냥 암기하면 될 것 같아. 너무 드물게 나오는 그 유형이니까. 자, 그래서 이 파이어스테인이 쓰기에 어, 자신의 책 속에서 쓰기에 에테르가 바로 검은 고양이고, 자, physicist 물리학자들은 had been theorizing 이론화 해오고 있습니다. 해오고 있었습니다. 이 어두운 방에서 어, 이론을 만들어 왔다. And then experimenting it. 그리고 실험해오고 있었다. 음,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 theorizing ing가 들어가죠. 어, 요 it이, 요 it이 and 때문에 이거의 목적어다라고 생각해도 돼. 그래서 이 에테르, 물리학자들이 에테르를 이론으로 만들어서 그걸 계속 실험해 보고 있었대. 자, 콤마 ing가 분사구문이 되는 거야. 자, looking for evidence of a cat that did not exist. 존재하지 않는 고양이의 증거. 고양이는 근데 에테르라 그랬죠? 이거를 찾으면서. 어. 자, 그러면 답부터 하면은 뭐야? 자, 이거, 요거는, 자, 고, 존재하지 않는데, 이 근본주의를 문을 열어준다는 얘기는 존재하지 않는 거를 찾으려고 한다. 그러니까 답은 일 번이에요. 어, encourage. 오형식이지, 근데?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게 합니다. 그래서 존재하지 않는 것들을 보게끔 합니다. 아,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이 본질, 본질주의 이게 뭔지 알 것 같아. 자, 과학자들이 과학자들이 자기가 이제 가설을 세우는 거야. 가설을 이제 이론으로 만드는 거 아니야. 실험을 통해서. 근데 자기의 가설에 그 가설이 바로 개념이 되는 거야. 컨셉. 음.
어, 이 과학자가 어떤 생각, 어, 이 틀림없이 이럴 거다라는 어떠한 생각을 가지는 거야. 개념을 가지는 거야. 그거를 바탕으로 해서 가설을 만드는 거겠지. 근데 자신이 만든 가설에 너무 집착을 하는 거야. 어, 너무 집착을 하니까 어, 그러니까 이렇게 돼서 이렇게 돼서, 아니, 쌤도 과학자나니까 정확하게 모르지. 자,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된 걸 거야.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단 말이야. 어, 우주 속에 에테르 예를 들자면 우주에서 우주의 우주 빛이 통 빛이 이동을 하기 위해서는 최소한 공기는 있어야 돼. 그지? 음. 근데 우주 속에 우주 속에서는 우리가 진공 상태라고 얘기 진공 상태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러면 아무것도 없어? 그러면은 빛도 빛이 전달될 수가 없어. 어? 근데 빛이 실제 그 달- 별빛도 보고 그러잖아. 빛이 실제로는 이동을 한단 말이야. 그러면은 우주는 진공 상태인 거가 아니라 무언가 그 우리가 모르는 물질이 우주를 채우고 있는 것이다. 그러니까 그게 빛이 이동할 수 있는 매개체가 되는 것이다. 그러니까 그거는 에테르인 것이다. 라고 어, 계속해서 이제 가설을 세운 거야. 근데 지금까지 밝혀진 건 없는 거지. 어, 과학, 그 과학적 실험으로 인해서. 그런데도 계속 그거에 매달리고, 어, 에트, 그래, 실험을 하고 막 그런다라는 얘기인 거야. 간단하게. 어, 이해되겠죠? 여기까지.